AIoT Mate 실습 영상에 사용된 IoT 키트를 소개합니다. 이에스피 삼십이 기반의 IoT 일 호와 이 호 어떻게 다른지 살펴볼까요? IoT 일 호는 이에스피 삼십이 rover 모듈이 포함된 단일 구성 키트로 카메라와 에스디 카드까지 포함되어 있어 영상 처리, 파일 저장 실습에 적합합니다. 기본 구성은 이에스피 삼십이 보드, 카메라 확장 보드, 유에스비 케이블 등이며 비엘이와 와이파이를 지원해 다양한 무선 센서 실습도 가능합니다. IoT 이 호는 이에스피 삼십이 룸 삼십이 보드가 두 세트 포함된 키트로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기능을 활용한 양방향 통신 실습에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두 보드 간의 데이터를 주고받는 소켓 통신이나 스마트폰 연동 예제처럼 실제 네트워크 환경을 반영한 프로젝트 실습에 바로 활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엠쓰리 support를 함께 제공해 보드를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은 저희 채널에서 직접 제작한 실습용 IoT 키트인데요. 여러분은 IoT 일 호와 이 호 중 어떤 구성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